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첫 삼백이의 세차 목욕 시간을 가졌고요. 저기 제 친구가 피씨엑스를 지금 세차 열심히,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지금 카울이 엄청 깨져가지고, 아이고, 세차하는 방법 모르는 것 같은데 저러다 침수차가 될지 좀 걱정되네요. 아, 쌈뽕합니다. 네, 뒷타이어가 좀 많이 더럽거든요. 이것까지는 아직 제대로 닦지를 못했어요. 수건 좀 가져오겠습니다. 어. <clears throat> 세차 끝.